어. 자, 오늘 첫 번째 민어 만났습니다. 자, 오랜만에 오는 외수질에서 자, 첫수 그래도 뭐 사이즈 나쁘지 않은 민어로 오늘 시작을 합니다. 이건 작다. 아, 아, 맞아. 에이고, 조기네. 네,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이고요. 어, 전북 부안 격포항에서 어, 민어 외수질 낚시를 나왔습니다. 자, 외수질 낚시 정말 오랜만이죠. 어, 제가 뭐 주력 장르가 뭐 선상 루어 낚시다 보니까 이렇게 생미끼 외수질 낚시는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뭐 재미삼아 다니는 편인데, 어, 오늘은 마침 저희 회사 아부가르시아 개발 담당자님께서 오늘 이렇게 테스트하러 출조를 하셔서 저도 이제 군산에 있다가 이렇게 급하게 합류를 해서 내려오게 됐습니다.
자, 생미끼 외수질 낚시 뭐 그렇게 어려운 낚시가 아닙니다. 누구나 뭐 기본적인 기본기만 있다면 뭐 누구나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낚시고요. 뭐 기본기라 함은 뭐 선상 낚시, 어 가장 뭐 기본 베이스적인 바닥권 낚시, 바닥권 채비 운영 방법, 어 거기에 어 정확한 후킹, 그리고 안정적인 랜딩, 어 그렇게 기본기만 잘 갖추어져 있다면 뭐 누구나 잘 잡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낚시입니다. 자, 생미끼 외수질 낚시, 뭐 저도 그렇게 뭐 출조를 많이 다니는 낚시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 최대한 기본기만 잘 활용을 해서 오늘 하루 이제 즐겁게 그렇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별로 안 커요. 자, 오늘 세 번째 민어입니다. 어, 이거 포인트는 민어 색깔이 좀 민어답게 좀 예쁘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지금 잘 나온 것 같으니까 자, 마리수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뭐 그래도 충분히 민어다운 그런 손맛을 보여준 녀석입니다. 어, 작은데? 자, 격포 민어, 뭐 사이즈는 큰 거 작은 거 섞였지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용 태클입니다. 아무래도 오늘 테스트 출조이기 때문에 어, 선장님이 가장 추천하시는 이제 선장님 어, 장비를 사용을 했고, 채비 같은 경우는 자, 외수질 채비 봉돌 오십 퍼센트 달았고요.
지금 가지줄 길이는 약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줬습니다. 그리고 자, 새우 한 마리 이렇게 예쁘게 달았고, 어, 가지줄 단차 같은 경우는 뭐 어떤 분들은 뭐 무조건 길게 하는 게 좋다고 뭐 말씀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성채비 바늘줄 뭐 약 일 미터 기준에서 조금 잘라내고 보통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로 조금 더 짧게 그렇게 운영을 하는 편입니다. 어, 작은 것도 나오네. 어, 얘는 좀 괜찮네. 어. 자, 작은 것들 좀 잡다가 이번에는 좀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 만났습니다. 잘 나옵니다. 자, 격포 민어 어, 지루할 틈 없이 계속해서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뭐 사이즈가 이게 평균입니다. 지금 거의 뭐 사십에서 오십 정도, 이 정도 사이즈가 지금 마리수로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뭐 열한 시 정도 됐고요. 어, 끝날물 타임에 맞춰서 선장님이 포인트 이동을 한번 하셨는데, 자, 이곳에서 정말 화끈한 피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뭐 다만 아쉬운 것은 사이즈가 뭐 거의 사자 위주, 뭐 사자에서 오자 그렇게 큰 사이즈가 나오지 않아서 그 부분이 좀 아쉽지만, 자, 오랜만에 오는 이 외수질 낚시에서 민어 손맛 마리수로는 지금 굉장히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면은 뭐 마리수는 뭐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제가 원하는 big one 칠자 오버되는 민어 오늘 끝날 때까지 그거 한 마리 노리면서 뭐 남은 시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에이, 작다.
그래도 민어네.
에이, 작네.
와, 툭 했는데?
네, 저도 아까 툭 했는데 그냥. 자, 물이 안 가는 간조 타임 점심 식사하고 잠깐 카메라를 꺼놨었는데 어, 지금 나오기 시작해서 자, 점심 먹고 다시 두 번째 민어 만났습니다. 자, 점심 먹고 이제 들물이 시작되면서부터 여전히 다시 민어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니요. 듣지 마. 자, 오랜만에 사이즈 좋은 놈 하나 만났습니다. 네, 입질부터 뭐 시원했고요. 예, 랜딩하면서도 몸부림을 잘 치면서 아주 재미있게 이렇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현재 시간 두 시입니다. 자, 아직 낚시 시간이 좀 남았지만 오늘 뭐 충분히 많이 잡았고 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서 오늘 촬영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오늘 뭐 기본기에만 충실해서 하루 종일 낚시를 열심히 해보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뭐 기본기에만 충실해서 지금 마리수는 뭐 배에서 제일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 스무 마리 좀 넘게 잡은 것 같고, 뭐 정확한 마리수는 세지 않았지만 뭐 방생 포함하면 스무 마리 넘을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렸던 뭐 이제 바닥권 낚시 기본기 뭐 그거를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바닥권에서 내 채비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유지가 되면서 밑걸림 없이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하시는 건데, 뭐 가장 간단한 이제 고패질이 되겠죠. 바닥이 좀 거친 지형도 있고 거칠지 않은 곳도 있지만, 자, 바닥 확인하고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다시 바닥 슬쩍 체크하고 다시 천천히 들어올려서 계속 미끌리지 않고 어, 자연스럽게 바닥권에서 내 채비를 어, 진행을 시키는 게 오늘 뭐 주요했던 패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후킹과 랜딩인데요. 후킹 하실 때 뭐 외수질 낚시는 그냥 로드만 뭐 지그시 들어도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좀 계신데, 어, 이 낚시 역시도 후킹할 때 약간의 임팩트는 주셔야 됩니다. 로드를 지긋하게 들어 올리시되 어, 처음에, 처음에 짧게나마 임팩트를, 임팩트를 주면서 올리셔야지 바늘 각도가 잘 들어가서 그렇게 랜딩까지 안정적으로 이어줄 수 있는데, 어, 처음부터 그냥 임팩트 없이 그냥 이렇게 들면서 임팩트 없는 후킹을 해버리면 어, 바늘 각도가 옆으로 좀 쓸리면서 후킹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 낚시 역시도 처음에 임팩트를 좀 주면서 후킹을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랜딩입니다. 랜딩은 어, 중간중간에 민어들도 좀 힘을 좀 씁니다. 뭐 사이즈가 큰 녀석들은 많이 찌면서 힘을 쓰기도 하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어, 로드 수평으로 세우고 일정 속도로, 일정 속도로만 안정적으로 랜딩을 해주시면 되는데, 간혹 사이즈가 좀 커서 너무 힘을 많이 쓴다 싶으면 그때 힘을 쓴 타이밍에는 어, 랜딩 속도를 살짝 줄여주면서 랜딩을 하신 것도 한 가지 팁입니다. 자, 오늘 저 오랜만에 어, 외수질 생미끼 이제 민어낚시 왔습니다. 어, 다행히 오늘 뭐 상황이 좋아서 그런지 손맛 정말 많이 봤고요. 자, 외수질 낚시는 뭐 이번 한번 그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자, 다시 뭐 갑오징어나 광어나 저의 주종목 루어 낚시 장르로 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